오늘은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매핑 방법 중에 가장 쉽고 가장 확실하게 돈이 벌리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안내 드리는 방법의 필요 조건은 지도를 십사 티어 이상 도실 수 있는 캐릭 하나와 십사 티어 이상의 지도 스물여덟 장만 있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약 삼십 분 동안만 매핑을 하시면 일 신성이 확정적으로 떨어지는 내용이니까 제가 이전에 알려드렸던 뭐 탐험런이라든지 수확런, 기타 여러가지 런들을 진행하는데 좀 어려우신 분들은 오늘 내용을 꼭 끝까지 듣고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오늘 안내해드릴 내용을 간단하게만 설명해드리면 이, 이 포식자 보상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포식자를 선택해 놓은 상태에서 십사 티어 이상의 지도를 스물여덟 바퀴만 도시면 초대장이 한 장 확정적으로 떨어지고 그 초대장 두 장이면 일 신성을 확정적으로 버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 스물여덟 번의 지도를 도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시는 경우가 많으신데 제가 오늘 안내해드리는 방법을 따라 하신다면 지도 한 장을 도는데 약 삼십 초로 끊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이 말로 설명드리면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으니까 실제로 한번 진행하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일단 십사 티어 지도 아무거나 꺼내시면 됩니다. 뭐 종류는 상관없고요. 레이아웃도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평소에 잘 쓰지 않는 지도를 꺼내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십사 티어도 상관없고 십오 티어 상관없고 십육 티어 상관없습니다. 다만 어, 요령을 하나 말씀드리면 스물여덟 개의 지도 중에 딱 두 장 정도는 나에게 익숙한 레이아웃이 좀 익숙한 이런 지도를 두 장 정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 스물여섯 장 지도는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지금 제가 빠르게 꺼내고 난 이후에 도는 모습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마지막에 요약으로 해서 한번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열 장, 스무 장, 스물다섯 장, 스물여섯, 스물일곱 한 장 더 꺼내면 아무거나 이렇게 꺼냈고요. 이 지도는 뭐 노란색, 파란색 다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하얀색 지도가 옵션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더 사용하기 편하실 거고요. 내가 못 도는 옵션이 있는지만 간단하게 봐주시면 되고 나머지 옵션들로 우리가 보상을 먹거나 그런 부분들은 없기 때문에 오히려 하얀색 지도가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스물여덟 장의 지도를 준비하셨다면은 이 지도를 넣고 키락은 당연히 돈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에서 포식자나 총주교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해 주시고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포식자를 많이 이용을 하니까 포식자를 선택한 상태에서 지도를 열 거고요. 이 지도를 열고 이 지도를 한 바퀴 끝내면 이 포식자 진행도가 지금 영으로 돼 있는 데서 일로 오를 겁니다. 이 부분 간단하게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지도에 들어오셔서 보스를 잡고 나서 나가야 이제 진행도가 오른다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보스를 잡지 않아도 진행도는 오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매핑을 진행하시다가 포식자 등장하면서 방금 펑 터지는 이런 이펙트를 보셨을 겁니다. 저런 포식자 이펙트가 나오면서 펑 터지는 이펙트가 나오면 바로 나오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 지도는 내가 잘 안 쓰는 지도니까 지도는 가볍게 그냥 버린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포식자 진행도가 일 올라간 내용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 내용을 열세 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사실상 지도를 한 장 끝내는데 삼십 초도 깁니다. 한 십 초에서 이십 초 안으로 끊으실 수가 있고요.
이 앞에 포식자 나오는 거는 보통 앞으로 조금만 진행하시면 몹을 몇 마리만 잡았을 때 보통 바로 터지기 때문에 이렇게 터지면 또 바로 나오시면 되겠고요. 이 내용을 열세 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두 칸 찼죠? 이렇게 열세 번 반복하는 이유는 열네 번째에서는 보스를 잡아야 우리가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열세 번을 지도 들어가셔서 포식자 이펙트가 터지면 바로 나오는 방법으로 하시면 좋고, 지금처럼 역병이나 수확 여러가지 컨텐츠들이 눈에 보이실 텐데 저것도 안 먹는 게 낫습니다. 제가 시간 계산해 봤을 때 오히려 안 먹으시는 게, 어, 시간상 더 돈을 버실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건 그냥 지도를 소비시켜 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포식자만 먹고 빨리빨리 빠져주시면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포식자 진행도를 올릴 수 있다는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 어떤 내용인지는 대충 확인이 되셨을 것 같으니까 이번에 한 번만 더 포식자를 먹고 그 다음엔 열네 번째로 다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방금 터졌죠? 그럼 이런 환영은 바로 종료를 해주시고 혹시나 보상 좀 나온 다음에 먹고 그냥 나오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벌써 진행도가 네 칸이 찬 내용을 확인할 수 있, 있으실 텐데 요거 제가 열세 칸 먼저 채우고 요약해서 열네 번째 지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세 번을 돌았습니다. 열세 번 도는데 제가 지금 시간상으로 봤을 때는 한 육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열세 바퀴를 돌고 난 이후에 열네 바퀴 도실 때는 레이아웃이 내가 알고 있는 지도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열네 번째 지도에서는 보스를 꼭 잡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보스의 위치를 알고 있고 보스까지의 길이 좀 짧은 지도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네 번째 지도는 가능한 빠르게 보스까지 가서 보스를 잡고 나오시면 됩니다. 지금 이 지도 같은 경우에는 이 지도 끝까지 그냥 일직선으로 달리면 보스를 만날 수가 있고요. 방금도 포식자가 팡 하고 터졌지만 열네 번째 지도는 보스방까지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핑 중에 다른 콘텐츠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낫고요. 어차피 뭐 수량이나 기타 나머지 것들을 맞춰놓지 않기 때문에 수확이 나오든 뭐 다른 게 나오든 보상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 시간에 지도를 몇 개 더 도시는 게 제가 계산해 봤을 때 더 이득이니까 컨텐츠는 그냥 하지 마시고 보스방까지 그냥 달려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보스를 잡으시면 이제 초대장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스를 잡아주시면 첫 번째 열네 번째 지도에서는 이렇게 꿈틀대는 초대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저 꿈틀대는 초대는 보통 판매를 하거나 잘 하지 않습니다. 저거는 그냥 지나가는 과정에서 얻는 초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내용을 동일하게 반복을 해서 스물여덟 번째 얻는 초대장이 우리가 두 개의 일신성에 판매하는 초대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열네 개가 꽉 찼으니까 다시 스물일곱 번째까지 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물일곱 번을 돌았습니다. 스물일곱 번 도는데 똑같이 이것도 한 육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스물여덟 번째 지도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스까지 가는 길을 알고 계시고 보스까지 가는 길이 좀 짧은 지도 한 장을 선택해 주시면 이제 마지막 스물여덟 번째 지도를 완성하시는 겁니다. 이 스물여덟 번째 지도를 완성하시면 실제로 우리에게 소득을 가져다주는 영 점 오 신성의 가치가 있는 초대장이 하나 떨어질 겁니다. 뭐 당연히 뭐 대부분 알고 계시겠지만 혹시 모르고 계시는 초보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실제로 먹는 장면 한번 잠깐 보여드리고 판매하는 법까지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안내해드린 이 방법 잠시만 추가 설명해 드리면 사실 이거보다 더 수익이 나오는 방법들은 많습니다. 근데 이 방법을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맨 처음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확런이나 탐험런, 기타 여러가지 런들을 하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겨우 이제 십사 티어에 올라와서 좀 어려운 난이도의 매핑을 하려다 보니까 너무 죽어서 힘들다, 이런 분들을 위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사실상 수익으로 따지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삼십 분의 일 신성이 확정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한 시간으로 따지면 이 신성 정도를 벌어가실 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절규하는 초대를 두 개 모아서 판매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판매가 잘 되기 때문에 판매하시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거고요. 실제로 판매 등록하는 모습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판매하실 곳 아무데나 넣어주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넣으신다면 폴더에 이 섬뜩한 메이븐 쪽으로 가면 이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탭에 조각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공개 체크하고 확인 눌러주신 이후에 절규하는 초대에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정가에서 일 슬래시 이 하고 신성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절규하는 초대 두 개의 일 신성에 판매한다는 내용으로 거래소에 자동으로 등록이 되고요. 이렇게만 등록해 놓으시면 제 경험상은 십 분 안에 바로 판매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은 이 포식자 진행도를 이용해서 절규하는 초대를 통해 삼십 분의 일 신성을 확정적으로 가져가는 내용을 안내를 해드렸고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수확런이나 탐험런이 힘드신 분들은 꼭 한번 오늘 영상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